자, 우리 오늘 첫 번째 뭐지?
책보다 연애.
책보다 연애. 자, 첫 번째 큐.
감기와 사랑의 공통점.
첫째, 완치약이 없다.
둘째, 불면증에 시달린다.
셋째, 쟤 좀 지나가고 할까?
<laughs>
<laughs> 셋째, 온몸이 후끈거리고 입맛이 싹 떨어진다.
넷째, 죽을 것 같은데 실상 죽진 않는다.
아, 사랑의 아픔은 앓던 이와 같다.
이를 뽑은 후에는 조그마한 이를 보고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든다.
아니, 이렇게 조그만 것이 어떻게 그렇게 큰 아픔을 줄 수 있는가?
나는 사랑의 길치, 사랑 안에서 길을 잃는다.
<laughs> 유통기한이 지났으면 사랑도 식는 게 인간적이지 않습니까?
안 식으려고 노력하는 게 안쓰럽습니다.
아이, 식을 땐 또 식어줘야지. 다른 사람이 또 들어갈 틈이 있잖아요.
내가
그리고 당신이 고민하고
궁금해하고 아파했던
연애 모든 것.
책을 읽으면 답이 나올까?
<laughs> 오, 모르죠. 뭐 책 보다가 연애를 또 하게 될지요?
또 압니까? 책보다 연애를 더 잘하게 될지요.
그럼 좋겠다.
우리의 제목은 책보다 연애.
책보다 연애. 자, 오늘 책보다 연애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저는 방송작가이면서 연극치료사인, 그러면서 몇 년째 솔로인은 아니고 거짓말이고 그리고 몇 달째 솔로인 전상혁.
뻥치지 마! <laughs> 몇 달 맞습니까?
네. 두 달도 몇 달이잖아요.
<laughs> 아, 너무 솔직하다.
아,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솔직하다. 너무 솔직해. 네, 저는 <laughs> 성우 한미리라고 합니다.
전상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연애 이력은 별로 물어보지 않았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아하는 성우입니다. 네, 성우를 많이 알진 않아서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유일하게 알고 유일하게 좋아하는 훌륭하신 성우입니다.
<laughs> 아, 다 딸랑 한 명 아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도 대한민국 최고, 네, 작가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첫 번째 시간인데요. 책보다 연애. 이 책보다 연애 무슨 뜻이죠?
이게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역시 작가님. 네. <laughs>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책보다는 책에서 연애를 하는 것보다는 연애가 좋다. 책 읽지 말고 연애해라.
<laughs>
책보다 연애, 밥보다 연애, 이런 거 느낌으로. 그래, more than, more than more.
More than. More than. <laughs>
두 번째는 책, 네, 첫 번째는 첫 번째 거고요.
네. 책보다는 연애가 낫다. 요게 첫 번째 의미.
두 번째 의미는 그러나 연애를 하고 싶어도 못 하겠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의미는?
저 같은 사람은 누가 있어야지. 그럴 때는 <laughs> 두 달 동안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
아니, 뭐 두 달밖에 안 됐다며. <laughs>
그럴 때는 이렇게 책을 보다가 보면은 아, 내가 여자의 이런 걸 몰랐구나. 남자의 이런 걸 몰랐구나. 책 보다가 이걸 할 수도 있는 거지.
연애를 할 수도 있죠.
지금 썸 타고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책 한 구절 보내주면서.
책을 보다가 고르다가 연애할 수 있다.
그렇죠. 책
예, 그게 두 번째 의미 되겠습니다.
의미입니다.
네.
책보단 연애가 좋지만 연애를 못하겠으면 책을 봐라. 책 보다가 연애하니까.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그만해. <laughs> 그만해.
잘 지었어.
잘 지었습니다.
<laughs> 잘 지었습니다.
잘 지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박수, 박수. 네, 장명수, 장명수.
우리 너무 깜깜한 거 아니에요? 얼굴 보이나?
깜깜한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퇴근 후에 <laughs> 저희가 찍고 있어서요.
아, 알고 알겠습니다. 예, 제 얼굴 아는 사람도 없을 텐데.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하면 약간 <laughs> 얼굴을.
아, 그러네요. 네네.
네. 여기 이 한강 시민공원 조명으로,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우리 끊이지 않는 인간의 어떤, 인간에 있어서 정말 끊이지 않는 주제, 끊이지 않는 관심사. 네, 바로 사랑 아니겠습니까? 네, 사랑, 연애, 네, 네, 연애 100세 시대예요.
그러니까요. 사랑, 연애. 연애 100세까지 해야 돼요.
네, 네, <laughs> 그럼요.
<laughs> 아직 멀었어요.
연애 평생 하는 거예요. 연애가 무슨 어떠한 10대, 20대의 산물인가?
아. 얼마 전에 그거 보셨어요? 그 코로나 때문에 국경이 차단됐잖아요.
네.
벨기에인가랑 옆에 붙어있는 나라랑 국경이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 그 95세 할아버지랑 93세 할머니가 국경 그 울타리 앞에 앉아서 차 마시면서 사랑은 나이도 초월하고 국경도 초월하고.
그쵸.
인서트 사진 넣어드릴게요. 네.
네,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 책에서 나온 사랑 이야기.
네. 음.
네, 좀 한번 읽어볼 거예요. 네, 읽어보기도 하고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기도 하고.
음.
아, 남자들은 왜 그러는 거야? 뭐 이런 얘기.
여자들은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요런 이야기.
아, 그러니까요.
네.
20년 연애했어도 모르겠어요.
20년밖에 안 했어?
그렇게 갑시다, 일단. <laughs>
<laughs> 네. 아, 네. 그래서, 뭐야? 또 무슨 얘기 해야 되지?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책.
네. 그래서 저희가 선정한 첫 번째 책은 왜 이걸 하는 거?
아, 왜 이걸 하는가?
그래서 저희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얘기한 건가? 여태까지 얘기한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첫 번째 책 우리가 고른.
그러면, 이걸 물어볼게요. 그러면 우리 작가님은 제가 이 사랑에 대한 어떤 책을 해보자, 채널을 만들어보자 했을 때 왜 동참하셨어요?
네. 아, 저는 아까 얘기했지만 20여 년 연애를 했지만 저는 아직도
<laughs> 아니, 자꾸 나이 밝히고 자기 역사 자꾸 밝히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아니 태어났을 때부터 연애를 해서 <laughs> 6살 때부터 연애를 해서 20여 년 연애를 해봤지만
<laughs> 6살, 6살. 6살 하면, 그럼. 요즘에는 6살의 시작이에요.
그니까요.
네. 여자친구, 남자친구 손잡고 다니고 짝꿍 만들어 오더라고요.
아, 저는 항상 거의 매번 차이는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찬 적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연애 불가능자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이거는 거의 99%가 거짓말이에요.
어. 아니 무슨 아니 뭐 아니 진짜 제가 그래서
<laughs> 거짓말이에요. 이게 제가 보니까 별로 끊긴 적이 없어.
아니 그러니까 끊긴 적은 없는데 항상 차요.
<laughs>
끝은. 제가 안 차이면 결혼을 했죠 벌써. 10대 때 결혼했죠. 그러나 항상 차여서 아 그래요?
네? 이게 굉장히 위험한 발언인데. <laughs> 네.
차였으니까 결혼을 아니 결혼이 뭐 사랑의 목적은 아니지만 근데 요새는 제가 비혼주의자인 줄 알았거든요.
야, 그럼요. 네, 사랑의 끝이 결혼이 아닙니다.
근데 요새 이렇게 혼자 있다 보니까 너무 외로워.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이에요. <laughs> 잠깐 쉬어가는.
너무 외로워가지고 아, 나 비혼주의자가 아니었나? 결혼이라는 게 필요한 건가? 하면서 약간 혼란스러운 거예요.
음.
결혼은 별로 제가 좋아하지 않는 제도였는데 이런 사람들이 결혼을 하나?
음, 음. 음.
이래서 애를 낳고 가정을 만드나?
음. 음. 음.
막 혼란스러웠던 와중에 갑자기 구세주처럼 우리 한미리 성우님이 오빠 이런 거 해보자 그래가지고 너 그냥 책 속에 답이 있지 않을까.
<laughs> 음.
책 속에
책 속에서 우리가 풀리지 않는 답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책은 답은 굳이 못한다 하더라도 제가 어렸을 때는 책을 상상하는 재미로 읽었거든요. 요새는 나이를 먹으니까 공감하는 재미로 읽는 거야.
아, 투사.
투사, 투사, 투사.
투사, 투사.
그래서 내 모습 발견하고, 아, 내가 몰랐던 내 모습 발견하고.
아. 아. 내가 몰랐던 그분의 그 마음 내가 헤아려주고.
아, 그치, 그치. 그것도 그렇고 난 더 큰 게 내 마음을 내가 잘 모르겠어요.
아, 그쵸.
그래서 읽다 보면은 뭔가 뭐 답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나의 과거를 반추할 수 있겠다.
아.
너무 좋은 기회라서 막 하자고.
네네네. 네네.
내가 막 갑자기 막 기독교 서적 하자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아 이거 내가 거부해야 되나 막 그래서 이거 다시 이거 하자고 제가 막 설득했죠. 네.
<laughs> 아, 이건 뭐 제 원래 네, 1순위 네, 아이템이었어요.
네. 아 너무 좋아요.
예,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우리가 끊임없는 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끊임없는 주제이긴 한데 이게 이렇게까지 정말 고대 어떤 신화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사랑 이야기가 끊이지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사랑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답은 없다. 네, 답은 아마 못 찾으실 거예요.
천재인데. <laughs>
<laughs> 답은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
천재인데?
여기서 무슨 사랑이 어떻게 답을 찾아. 내가 변하는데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천재야. 내가 변해야 돼요?
<laughs> 저희는 항상 변하고 있죠. 매 순간. 네, 매 순간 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저는 좀 못 변하겠어요.
네?
저는 못 변하겠어요.
아, 변했어요. 당신 변했어.
아, 진짜요? 제가요?
네, 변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저희가 책을 네, 한번 읽어볼 텐데요. 사랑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사랑에 관한 책 읽어볼 겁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책은 뭐죠?
알랭드 보통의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마이크를 가리지 마시고.
아, 네.
네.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네. 사랑에 대한 정말 놀라운 통찰력 하면 정말 알랭드 보통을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책이 정말 오래된 책이거든요. 한 20년 됐죠? 20년 더 됐나?
20년 정도 됐어요.
네, 20년 정도 된 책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세련됐어요. 너무나 세련되고 통찰력이 정말, 정말 이런 책을 하나 평생에 쓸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정말 너무나 놀라운 책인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책을 알랭드 보통이 25살 때
아, 천재 아니에요?
천재예요. 저는 읽고 공감하는데도 한 35은 돼야지 공감할 수 있어.
아유, 아직 멀었네요.
<laughs> 제 나이.
<laughs> 공감하려면 아직 멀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그 정도는 돼야지 공감 정도 할 수 있는? 근데 이 책을 어떻게 25살에 썼을까? 네, 놀라울 정도의 그런 책인데.
근데 25살에 썼는데 이 알랭드 보통이
아직은 좀 안 됐어? 네.
나는 사랑에 대한 걸 모든 걸 다 썼고 다시 사랑에 대해서 쓸 이야기가 생기면 그때 다시 쓰겠다고 했는데 최근에 20년 만에 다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을 쓰고 20년 동안 사랑에 대한 글을 못 썼어요.
안 써도 될 만큼 여기
안 써도 될 만큼 모든 게 다 있어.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만큼. 예, 예.
종합서적, 종합 총망라.
그쵸, 그쵸.
아, 그러네요. 그만큼 이제
이거 사실 한 권만 쓰고 죽었어도 위대한 작가가 됐을 텐데.
정말요.
근데 또 계속 쓰고 계십니다.
네. 아, 정말 훌륭하신 분이에요.
20년 만에.
네. 이 책, 그래서 저희가 이 첫 번째 책에 대한 이야기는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부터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한마디로 이 책 어떻게 총평 한마디로 가능하실까요?
아, 총평. 전 총평을 여기다 적어왔습니다.
책을 샀던 날 적은 건데 이렇게 보이시면
이거 나중에 사진 찍어서 그냥 편집해드릴게요.
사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게 어두워서 우리 얼굴도 안 보일 지경이에요.
안 보이네. 내 얼굴도 안 보이는데 내가 저기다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네. <laughs> 글씨로 보여드릴.
초짤에서요. 초짤에서.
<laughs>
2020 314. 오늘이 며칠이죠? 5월? 오늘 4월인가요? 4월 중순인가?
4월.
아니, 하여튼 한 달 전에 샀는데 2020 3월 14일 혼자 남겨진 화이트데이. 예.
<laughs> 사랑의 아픔이, 맴짓, 맴짓.
혼자 남겨진 화이트데이의 책을 읽으면서 처음에 그 사랑할 때 그 설렘이 생각나서 웃다가 싸울 때가 생각나서 막 책 던져버리고 싶다가 헤어질 때 생각나서 울다가 하지만 맨 마지막은 얘기 안 할게요. 다음 시간에.
네네네.
네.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저는요,
예.
좀 일찍 읽을 걸 그랬다. 네, 한마디로 표현하면 좀 일찍 읽을 걸 그랬다. 네, 이 남자가 쓴 책이잖아요.
맞아, 맞아.
여자가 이 쓴 연애에 관한 책은 굉장히 뭐랄까, 굉장히 레이어가 층층이 있고 너무 복잡한데 정말 분석적이에요.
맞아.
정말 분석적이라서 그 남자의 심리가 왜 이 심리 상태가 무엇이었을까? 그거를 굉장히 분석적으로 보여줘서
이 사람이 철학을 전공을 했거든요. 맞나?
맞아요.
그래서 정말 내가 느꼈지만 어떻게 말로 표현하는 거를 되게 논리적으로, 철학적으로.
저 여자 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왜 이런 감정을 갖는 거야? 정말 왜 이래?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제가 아는 한에서 알려드릴게요. 연애는 한 2번밖에 못 해봤지만 미리님이 연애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이런 99% 거짓말.
제가 아는 항상 누군가를 만나고 있더라고요. 안지가 한 10년이 넘었는데.
자, 첫 번째 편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네.
<laughs> 꺼도 될까요?
아, 재밌네.